2023 AFC 아시안컵 개막, 황희찬 1차전 결장 예상, 별표 별표. 2023년 AFC 아시아축구연맹 아시안컵이 개막을 앞두고 있다. 한국 대표팀은 개최국 카타르와 레바논과의 A조 조별리그 1차전에서 고배를 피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원래 중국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 카타르에서 개최되게 되었으며 이로 인해 대회 명칭은 2023 아시안컵으로 변경되었다. 손흥민, 황희찬, 김민재, 이강인 등 유럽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로 이루어진 한국 대표팀은 64년 만에 아시안컵 정상을 향해 도전 중이다. E조에 속한 한국은 바레인, 요르단, 말레이시아와 15일 오후 8시 30분에 바레인과 1차전을 치를 예정이다. 하지만 팀은 첫 훈련에서 이탈자가 발생했다. 최종 명단 26명 중 훈련에 참가하지 못한 선수는 3명으로 이재성, 김진수 외에도 황희찬이 그중에 포함되어 있다. 이재성은 왼발등을 다치긴 했지만 심각한 부상은 아닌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김진수는 왼쪽 종아리 불편으로 인해 1차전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다. 더욱이 황희찬은 엉덩이 왼쪽 부분의 피로 누적으로 인해서 2차전 출전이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한편 클린스만 감독은 대회 도중 크고 작은 부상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 며 황희찬은 1차전 출전 못해도 앞으로 치를 경기가 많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다. 대회가 시작되면서 선수들의 컨디션 회복과 출전 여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